하다 보니까 뭐 할 수 있는 얘기는 다 한 것 같아요.
NXT에서 얘기한 거는 이제 마지막에 더락 나온 거? <laughs> 예.
아,
전 솔직히 그거는 얘기를 안 하고 싶은데.
너무 길었어요.
진짜 최악이었어요, 최악.
네.
예.
너무 괜히 나왔다.
그냥 아니 뭐 이제 방송 초입에서도 말씀하셨지만 그냥 학부모가 견학을 왔으면은 그냥 애만 보고 가면 될 것이지 왜 거기서 자기가 교장 선생님인 마냥 훈화 말씀을 12분 동안 하시냐고요.
아.
왜냐면 진짜 교장 선생님이 맞으니까.
그렇죠. 나이가 그때 됐습니다.
<laughs> 예.
아, 짜증.
예.
예, 제가 이제 걱정했던 거는 방송 전에도 이제 승호 씨랑 얘기한 건데 될 수 있으면 좀 자신의 대단함 그리고 이제 아무런 준비 없이 NXT가 뭐 얼마나 뭐 미래의 꿈으로 가득한 애들이고 막 이런 너무 당연한 훈화 말씀보다는 좀 NXT 스토리라인을 건드릴 수 있는, 예를 들면 뭐 다음 이제 오바페미가 챔피언이 됐는데 오바페미는 앞으로 뭐 누구랑 누구랑 경기하게 될 거고 뭐 많은 위험이 있을 거다, 뭐 아니면 다음 주에는 챔피언을 뽑기 위한 새로운 경기를 할 것이다, 뭐 이런 본인의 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말을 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아무 준비 없이 그냥 자신의 대단함 NXT에 대한 동기부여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이제 방송 전에 승호 씨한테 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딱 내가 안 했으면 하는 행동을 대본 없이 했어.
근데 그 최악으로 그대로 가버림. 그대로!
대본 없이. 대본 없이 해서 아, 14분 남았네.
에. 아.
걱정하지 마.
아.
내가 최고의 시간을 만들어줄게. 그러면서 아, 그러니까 나는 존나 막 이러면서 이제 F word 쓰면서 진짜 내가 생각했던 최악보다 더 최악을 해가지고 저는 심지어 이 드웨인 존슨이 그 코디 로즈의 메인 이벤트를 강탈하려고 했던 시도는 안 좋게 봤지만 그 결국에 이제 코디에게 주기로 마음 먹고서 코디를 괴롭혔던 그 순간들을 되게 좋게 보거든요.
음. 예.
네.
네.
그래서 저는 드웨인 존슨의 작년 활약을 좋게 보는데 올해 NXT 첫 등장을 이렇게 아무런 준비 없이 한 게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근데 또 시청률은 잘 나와. 그 장면이.
그러니까 악마의 재능이에요, 이게.
이게 참 그러면 뭐 또 가갖고 아, 또 내가 NXT 살렸네 막 이럴 거 아니야.
내 에너지. 탁재훈이야. 아.
그러니까 참 뭐 안타까운 순간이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경기까지만 보고 뭐 더락이 나온지도 모르고 전 그냥 그 상태에서 생방송을 껐거든요.
네.
더락 얘기 뭐 안, 더락이 뭐 나왔다고는 하는데 뭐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서.
네.
저도 일하는 도중인데 오바페미 챔피언 됐으니까 이제 대호 형 얼굴 나오겠네 했는데 더락이 마지막이래. 아이씨 <laughs> 뭐야 하는 거야 <laughs> 하면서.
아, 그리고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클로징에 저희가 안 나와요.
아, 로도 그렇더라고요.
예. 저희 NXT도 그래요. 예.
아이고야.
그러니까 이게 로에서도 이제 옮겨가서 그런 건지 몰라도 2025
뭐야.
자연스럽게
시즌에 그냥 자연스럽게.
떡떡이 변화된 거 그런 걸로 해서 넘어갑시다.
근데 이제 클로징을 찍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게 이제 저희 본방 시간대에는 나와요. 생방 때는 안 나오고 클로징이 이제 본방 때 뭐 이틀 뒤 밤 10시 이렇게 하잖아요.
아.
예, 예.
네.
아.
그때는 또 저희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아.
시간 초과 때문에.
넷플릭스 시스템에 맞추는 거예요.
아.
아.
예.
두둥.
생방 시스템 때문에 그런.
NXT도 넷플릭스 시스템에 맞추는 건가요?
아니.
아닌데?
맞아요, 맞아요. 예.
어.
넷플릭스가 미국에서만 로우만 그거고 이제 방영권이 없는 방송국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네, 그죠.
싱가포르.
로우만 하고 있는 나라도 있고 스맥다운만 하고 있는 나라도 있고 뭐 이럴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싱가포르이 뭐 스맥다운만 하고 있다
네.
네, 다 한대요.
하면은 로우랑 NXT는 넷플릭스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나라의 방송권이 없는 브랜드들은 다 넷플릭스로 다 나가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확인해 본 결과 이제 본방 시간대 자막이나 음성이 추가된 시간대에는 생방 땐 저희 음성이 안 나오지만 뭐 호주가 지금 다 넷플릭스거든요.
네.
네.
네네.
음.
호주 뭐 이런 걸로 VPN에서 보면은 저희 음성으로 한국어를 들을 수가 있어요.
예.
예.
어.
성욱이 형이 알려줬습니다.
예.
<laughs> 성욱이 형이 그렇게 봤대요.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이제 저희는 뭐 이제 비밀인 것도 아닌 거니까 말하면 저번에 뭐 말했다고 혼났는데 <laughs> 아무튼
예. 뭐야?
에?
예.
혼나셨다고요?
예, 아, 여기 말고 딱 떡가발에서 말했다가 아무튼 혼났는데 그래서 말하자면은 지금 넷플릭스용 음성으로 중계를 하는 거예요.
누가?
예.
음.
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음성을 넷플릭스로 줘요.
음.
예. 이거를 뭐 비밀로 할 게 아닌 게 이미 지금 나왔으니까. 예.
나왔으니까.
그죠. 나왔으니까.
잠깐만.
예.
그러면 그거네. 흑백 요리사가 일본어 더빙 버전 나가는 것처럼
예, 예, 예.
똑같아요.
로가 한국어 더빙 버전이 넷플릭스에서 또
네.
예,
볼 수 있다 이거.
네네.
예, 예.
오.
그러니까 조경호 의원 목소리가 거의 나온다니까요.
예, 지금, 예.
네. 다른 나라에서.
그래서 지금 저도 호주에서
NXT 것처럼.
이제 나올 거고.
지금 나오고 있고요. 예.
음.
예, 이제 내후년이 <laughs> 어떻게 될지.
내년이나 내후년.
<laughs> 진짜 아무도 모른다.
음.
예, 진짜 아무도 몰라요.
직장 잃을 수 있다.
진짜 며느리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가 넷플릭스로 그대로 가게 될지 아니면 이제 아이비가 지금 음성 주고 있으니까 계속 좋게 좋게 갈지 아니면 막 나랑 애들 다 갈려 나가고 넷플릭스에서 다른 해설자가 하게 될지 뭐 진짜 아무도 몰라요.
네.
진짜 며느리도 모르는.
음.
예.
아, 눈물 안 되는데.
근데 좀 좋죠? 지금 저희가 음성 주고 있는데 굳이 뭐 이렇게 어렵게 갈 그건 아니니까 예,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본방 때는 IB용 따로, IB용만 따로.
그러니까 클로징이 나와, 예, 저희 IB 채널로 볼 때는 본방 시간대에 저희 클로징이 기존대로 나오고요.
음. 음.
아,
생방송 이제 넷플릭스 스타일로 그냥 거기서 끝이 나요. 예.
그렇군요.
음. 그렇군요.
오.
그리고 이제 음성하고 자막 작업이 끝날 때는 자막 작업이 끝나서 이제 그 영상을 재생하면은 음성에 저희께 추가가 돼요.
음.
근데 이제 생방으로 볼 때는 Spanish랑 영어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단은 NXT 뉴 이어스 이블 그리고 내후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넷플릭스로서의 방영까지 일단은 확인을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뭐 중계,
누구도 모른다.
뉴 이어스 이블.
예, 중계평 아니면은 이렇게 중계를 하셨을 때 본 것까지 해서 총평을 한번 해주신다면요.
뭐 거기서 말 못한 게 있다면 뭐 간단한 게.
아, 저는 되게 짧게 별로 할 얘기는 딱히 없는데요. 왜냐면은 다 예상한 대로 됐고 이제 새로운 시대에 맞춰서 새로운 주인공을 앉힌 것 뿐이니까 경기도 막 엄청 와 이거 진짜 최고다 막 이럴 만한 그런 경기는 또 없었지만 아 이거 진짜 최악이다 할 만한 경기도, 그러니까 이제 케이지 매치의 평점이 7.23인가요?
네.
예.
네.
저도 딱 그 정도로 느끼고 있기 때문에 예, 딱 중상위권에 힘준 TV 위클리 쇼로서 역할을 참 잘했고 이제 시대의 주인공을 잘 정해서 앞으로 잘 나아가고 있다.
네.
예전에 또 CW로 딱 바뀐 첫 쇼에 트릭이 챔피언이 될 걸 또 알았듯이
예.
네.
이번에도 시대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미리 알았던 만큼 주인공이 정해진 대로 결과가 나왔고 이제 올해 농사 잘 지으면 될 것 같다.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NXT, 또 달라지는 NXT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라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작년인가요? 재작년에 한번 나오셔가지고 얘기해 주셨던 건데 지금도 내기 하세요?
예.
밥값 내기?
아, 그거는 그때 PD 분들이 레슬링을 진짜 너무 좋아하는 남자 PD들이 많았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막 했었는데 그때는 뭘 했냐면은 자버끼리 할 때 있죠.
네.
그러니까 진짜 누가 이길지 전혀 모르겠는 거.
<laughs> 그냥 누가 이겨도 밑져야 본전이다.
예. 예, 뭐 지금으로 치면 뭐 단테첸 대 뭐 할렘 루이스라던가 뭐. 예, 막 누가 이겨도 득도 실도 막 모르겠는 그런 거.
없는.
예. 그런 걸로 내기 좀 많이 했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왜냐면 그러다 이제 PLE 전체 대전으로도 좀 하고 PLE 전체 대전으로 맞춘 개수 많은 사람 해갖고 이제 꼴찌가 산다 뭐 그런 식으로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거의 뭐 마지막으로 한 게 그 한글날 영어 안 쓰기.
네네.
아,
예.
오.
그 숲에서 약간 클립으로 보기는 <laughs> 봤거든요.
아, 예. 그거 진짜 어렵더라고요. 예. 그거 예, 진짜 너무 어려워요.
영어가 너무 널려 있으니까. 예.
예.
심지어 프로레슬링 NXT인데.
목 졸라 맺히기, 개구리 뛰기 막 진짜 예, 쉽지 않은데 그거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고 근데 아마 로얄 럼블은 아마 하지 않을까.
<laughs> 예.
예.
아,
그쵸, 또 중요한 매치니까.
로얄 럼블 안 하면 <laughs> 예, 내기를 한번 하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이제
예.
좋습니다.
3자 중계면 형 나가십니까?
저는 아직 콜이 없어서 모르겠고 근데 저는 성우님이 하는 거 전 좋아합니다.
뭐, 저 싫은 게 아니에요.
아, 나는 진짜 모르겠어.
예.
왜 이렇게까지 싫어하는지 모르겠는 게 진짜로 스포츠 중계에서 기록은 그 어느 종목 예,
그것보다 중요하긴 하죠.
중요하죠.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선수가 나오면 이 선수가 로얄 럼블에서 저번에 몇 분 동안 살았고 몇 등 했고 이거는 이 선수의 기록이니까 당연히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그걸 준비 안 하는 해설자가 있어요. 근데 성모님은 그걸 준비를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난 그게 너무 좋아. 나는 이성무님이 로얄 럼블에 되게 필요한 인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물론 그게 과할 때가 있어요. 예.
네.
말해서는 안 될 사람의 이름을 말하기도 했고 뭐
그렇죠.
자, 하이.
그러긴 한데, 근데
브록 레스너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특히나 이제 프로레슬링이 스포츠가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많지만 우리는 스포츠처럼 봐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역할을 해주는 게 이성무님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래서 이성무님이 해야 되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근데 뭐 저보고 하라 그러면 에이 이성무님이 해야죠 뭐 이러진 않을 거지만 아마 이성무님이 하지 않을까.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조만간 한번 이데일리 이성무 기자님 한번. <laughs> 아니,
모실 수 있어? <laughs>
모실 수는 있어?
메일 주소가 있지 않아요?
아 있을 거예요 아마. 예.
예.
아, 있긴 있죠.
모든 기사를 찾아보면은
그 기사 찾으면 당연히
있겠지.
있어.
있으니까.
예.
바쁘실
네,
근데 바쁘실 텐데.
텐데.
그분은 아마 라디오 방송도 하는 분이라 예.
네, 맞아요. 워낙 바쁘셔가지고.
예.
어딜 <laughs> 감히.
그리고 아마 페이를 줘야 되지 않을까.
그럼.
그러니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럴 때 열심히 사비를 터서 하는 방송 답답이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자,
합의.
울지 마요. <laughs>
화이팅. <laughs>
저희 10명만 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저희 지금 유튜브 구독자 수 990명입니다.
어. 어.
1000명이 되면 수익 창출할 수 있어요.
오호호. 레스터.
화이팅.